안녕하세요, 고니고니입니다. 오늘은 UPS라는 제품을 가져왔는데요. 그게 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번 영상을 준비하기 전까지는 UPS가 정확하게 뭔지 잘 몰랐으니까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UPS가 뭔지, 어떤 제품인지 차근차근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제품을 소개해 드릴게요. ABB 코리아의 UPS이고요. 제품의 full name은 좀 발음하기가 어려워서 화면에 나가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 제품 중에 오늘은 제일 큰 용량을 가진 1000VA KC 제품으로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UPS, 직역하면 무정전 전원장치인데요. 전원을 안정적이고 지속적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해주는 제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제품의 구조는 아주 심플합니다. 제품 안에 큰 배터리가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보조 배터리와 차이가 있는데요. 배터리를 사용할 때 전원이 공급되고 있을 때, 그리고 서로 전환되는 그 순간까지도 전원이 끊기지 않아야 하는데요. 이런 점에서 일반적인 보조 배터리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PC로 작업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정전이 나서 PC가 꺼지게 되면 작업 중이던 것들이 날아가게 되죠. 이때 UPS를 사용하고 있다면 정전이 발생해도 UPS에 충전되어 있던 배터리로 PC가 돌아가게 되고요. 작업하고 있던 파일을 빠르게 저장할 시간을 벌어주는 것이고 피해도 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물론 작업자분들도 사용하시면 좋지만 스트리머분들도 사용하시면 좋은 이유가 라이브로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 갑자기 정전이 발생했을 때 UPS가 있다면 대응이 가능하다는 것이겠죠. 그러면 ABB UPS의 장점과 효과는 뭐가 있나요? 첫 번째, 전면 USB 충전을 5V 2A로 지원을 합니다. 두 번째, 터치스크린 LCD 디스플레이로 활용하시면 좋겠죠. 아무래도 직관적이니까요. 세 번째, 소형 사이즈로 어디에 두어도 무리가 없는 사이즈입니다. 이런 UPS 제품들은 잘 보이는데 두시는 것도 좋지만 수납도 잘 되어야 하는데요. 이때 크기가 작아야 수납도 잘 되는데 컴팩트한 사이즈라는 것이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배터리의 교체가 쉽고 간편합니다. UPS를 잘 사용하고 계시다가 갑자기 고장이 나거나 배터리를 교체해야 될 시점이 되었을 때 아무래도 용이하겠죠. 그러면 배터리 교체는 어떻게 하나요? UPS 바닥 부분을 보시면 나사가 하나 보이실 텐데요. 이 나사를 풀어주시고 옆으로 밀어주시면 바로 배터리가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에 연결된 선들만 제거하시고 배터리를 교체하시면 되는 간단한 구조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들의 정상가는 14만원에서 23만원대까지 용량에 따라 차이가 나는데요. 행사 가격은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UPS의 가격을 보면 좀 비싼 것 같은데 싶다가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UPS가 없는 상태에서 날릴 데이터와 작업물들을 생각하신다면 어휴, 작업자분들 뿐만 아니라 스트리머분들, NAS를 구축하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고니고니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